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은혜를 경험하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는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 전한 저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사람의 생각 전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성령님께서 이 시간 가운데 일하여 주시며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말씀을 듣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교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신앙의 가르침 중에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와닿지 않는 교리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재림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한다면 어디에서 오시는 걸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저기 우주는 빈 공간이고 그 우주 끝까지 가려면 엄청나게 먼 기가, 먼 거리가 떨어져 있는데 도대체 우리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오신다는 것일까? 이런 질문이 들기도 하고요. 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셨을 때 모든 사람에게 보여준다고 하였는데 우리 밴쿠버에서 만약에 나타난다고 하신다면 저 우리 지구 반대편에 있는 두바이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볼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때는 도대체 언제인가, 이런 생각들을 해보면서 정말 뭔가 현실감 있게 와닿는 게 아니라 그래 언젠가는 오시겠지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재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 재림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이 재림 신앙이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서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느낄 때도 우리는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이 너무 바쁘고 하루하루 우리에게 맡겨진 삶을 막 살다 가다 보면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신 그 약속을 때때로 잊고 살아가곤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사도신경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고백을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우리 예수님이 언제 오시지? 내가 예수님의 오심을 기대해 준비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는 쉽지 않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교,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이 믿고 있는 이 믿음의 핵심적인 고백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재림에 관한 믿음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반드시 돌아오신다는 믿음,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심판하실 것이라는 믿음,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와 더불어 부활 생명으로 살아갈 것이라는 믿음은 우리가 반드시 붙들고 나아가야 할 귀중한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나아가 이 재림에 대한 신앙 고백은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깨닫게 하고 또 궁극적으로 우리가 어떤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기 때문에 이 재림에 대한 믿음을 우리는 꼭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 재림에 관한 믿음이 흔들리는 것, 또 재림에 관한 믿음을 별로 크게 생각하지 않는 것은 비단 오늘날 우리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역시 이 재림에 관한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뒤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 같다는 조짐이 전혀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경험했던 사람들, 예수님의 승천을 직접 경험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순교하고 또 죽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신 분들은, 또 그 승천하신 것을 직접 보신 분들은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아주 뿌리 깊은 믿음이 있었는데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성도들은 아무래도 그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별히 이단들, 영지주의자들은 이러한 재림을 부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세계에 관한 지혜를 얻어서 우리가 스스로 구원을 얻어야 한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이러한 가르침에 얽히면서 성도들은 점점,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점점 재림에 관한 믿음을 잃어갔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형편 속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재림에 관한 믿음을 굳게 세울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육 절까지밖에 없는데요. 다음에 칠 절이 있으니까 칠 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절부터 제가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조금 쉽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드로 사도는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번, 이번에는 두 번째 편지를 여러분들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 두 편지가 하나는 베드로전서, 하나는 베드로후서죠. 이 두 번째 편지를 여러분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 두 개의 편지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진실된 마음, 또 다른 번역으로 보니까 순수한 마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실된 마음, 순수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려고 합니다.
이 베드로 사도가 이 성도들에게 진실되고 순수한 마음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싶었던 거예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들에게 전하라 명령한 말씀을 기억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이 절에 거룩한 선지자들의 말씀은 구약 성경의 말씀을 뜻해요. 또 예수 그리스도가 사도들에게 말한 것은 복음서의 내용들과 또 사도들이 전한 서신서의 내용들을 말한 뜻하는 것이겠죠. 이런 말씀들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들었는데 이것들을 다시금 여러분 안에서 떠올리게 하고 여러분이 순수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그것들을 잘 믿기, 믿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 편지를 여러분들에게 쓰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이야기는 무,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기 위하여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또 우리 주님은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또 다시 오셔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을 다시 이루실 것입니다. 이것들이 바로 신구약 전체를 통하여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선포하는 복음의 핵심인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고난과 위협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이 믿음의 본질을 붙들고 나아가도록, 이것을 진실되게 믿고 나아가도록 편지를 쓴 것입니다. 우리 앞서 어, 베드로전서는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라고 했잖아요. 이 베드로후서는 이단에게 공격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쓴 것입니다. 근데 이 베드로전서나 베드로후서나 한마디로 요약하면 여러분 예수님 꼭 붙들고 가십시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 붙들고 갈 때 고난도 이겨낼 수 있고 이단의 유혹에서도 넘어설 수 있고 여러분의 신앙이 든든하게 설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베드로 사도는 지금 이 말씀 삼 장 마지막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성도들에게 이와 같은 것들을 알고 믿고 붙들고 살아가면서 모든 이단들과 박해자들을 대적하라 선포하였습니다. 많은 성도들은 세상의 조롱과 비아냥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사실 우리도 대놓고 요즘은 예의가 있어 대놓고 이야기는 하지 않지만 뭐 인터넷 댓글이나 이런 데 보면 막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처럼 비아냥거렸습니다. 너희들은 왜 이렇게 힘들게 사느냐? 너희가 뭐 잘났다고 너네만 그런 특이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라고 물어보았던 것이죠. 왜 이렇게 어리석게 사느냐? 왜 이렇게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지 않고 굳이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걸어가려고 하느냐? 너희는 정말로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다고 믿고 있느냐? 그거 너희 생각 속에서 일어난 상상 아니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던 네 믿음의 선배들 어디 갔느냐? 그 사람들 다 죽었지 않느냐? 그 사람들 다 죽었는데 이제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는 말이냐? 이런 이야기들을 사람들이 했던 것입니다. 세상은 조금도 변하지 않고 있다. 너희는 헛된 망상에 사로잡혀 있다. 이제 정신 차리고 이제 그 예수 믿는 거 그만두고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라 라고 조롱하고 비난했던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조롱에 담대히 맞설 수 있는 것, 이러한 거짓 가르침에 담대히 맞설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붙들고 나아갈 때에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베드로 사도는 그 믿음 중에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 끝까지 붙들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재림에 관한 믿음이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소망의 근거가 되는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재림에는 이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 끝이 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책임을 져야만 한다라는 믿음의 선포가 담겨져 있습니다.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것, 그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끝에 결실을 맺으시고 결산을 하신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지금 이 지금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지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믿음인 것입니다. 의를 위해서 고난을 받고 박해를 당해도 견딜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사랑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내어줄 수 있는 바탕이 됩니다. 꿈과 비전과 부르심에 따라 살 수 있는 근거가 되고 내 모든 삶을 주님의 뜻대로 순종해야 되는 이유가 됩니다. 만약에 주님의 심판이 없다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굳이 그렇게 살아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우리가 지금 내 욕심, 내 자랑, 내가 오늘 하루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것이 유일한 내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신다고 한다면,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을 결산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의 기준은 다름 아닌 우리 주님께 맞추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재림에 관한 이야기는 세상 끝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오늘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에 관한 말씀이 되는 것이죠. 만일 세상이 그저 허망하게 사라지고 마는 것이라면, 우리의 인생이 그저 왔다가 가는 것에 불과하다면 우리는 오늘 삶 가운데서 어떤 의미도 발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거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로마 시대 종교의 특징이 있습니다. 다른 문명과는 달리 로마 종교, 로마 문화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죽음 이후에 관한 이야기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집트는 죽음 이후에 관한 이야기가 있어서 거대한 무덤 피라미드를 만들잖아요. 뭐 우리나라도 옛날에 종묘사직 이렇게 해가지고 막 종묘 엄청 큰, 어, 그런 위패들 모셔놓고 이런 건물들 만들잖아요. 또 뭐 신라가도 그 뭐 이렇게 큰 무덤들 있고, 이게 죽음을 기리는, 어, 문화들이 다 있는데, 로마는 희한하게 우리가 로마 건축물들, 로마 유적들 생각하면 무덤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이 로마, 로마는 좀 문화가 죽음 이후에 대해서 잘 이야기하지 않고 설명하지 않는 문화였습니다. 죽음에 대한 고민이 없었기 때문에 죽음 이후는 사실 우리에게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들의 삶은 철저히 현실 쾌락 중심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의 유적들을 생각해보면 다 놀고 먹는 거예요. 콜로세움, 격투기 벌이고 막 사람들 싸우는 거 구경하고, 또 어, 목욕탕, 어, 쾌락을 즐기고. 제가 예전에 에베소 그 유적을 한번 가봤는데요. 엄청 큰 그런 환락가들 막 그런 게 다 놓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얼마나 가장 내 몸으로 쾌락을 즐길 수 있을까, 이것에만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게 로마 문화의 특징이었습니다. 죽음이 허망하기에 지금의 삶을 즐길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바로 로마 문화의 특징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육체를 굉장히 소중히 여기고, 그다음에 사람의 쾌락을 즐거워하고 이런 거에만 관심을 쏟았던 거죠. 오늘날도 사실은 이 로마 시대의 문화와 되게 비슷합니다. 죽음 이후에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죽음 이후에 대해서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오늘 내 삶 속에서 어떤 특정한 영원한 의미들을 찾기보다는 오늘 하루 즐겁게 놀자, 오늘 하루 잘 먹고 잘 살자, 우리가 오늘 하루라도 조금이라도 젊게 사자, 이런 거에만 사람들이 온통 관심을 기울이게 되는 것이죠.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을 조롱하면서도 정작 자신들은 답이 없는 삶, 그저 정욕에 따라 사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약간 여담인데요. 훗날에 기독교가 엄청 빠른 속도로 로마에 전파되잖아요. 근데 그 전파된 이유가 기독교가 죽음 이후에 관해서 이야기해주기 시작했기 때문에 전파됐다고 보는 신학자들의 견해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라가 막 잘 사고 로마가 발전할 때에는 그렇게 막 쾌락을 즐기고 살아도 별 문제가 없었는데 나라가 망해가니까 사람들이 이제 절망스럽잖아요. 근데 절망에 희망이 없는데 이 기독교가 비로소 희망을 말해줘서 이 로마의 기독교가 빨리 전파됐다라는 학자들의 견해들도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 사도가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포하는 이 삶은 이처럼 제가 앞서 말씀드린 로마인들의 삶과는 정반대의 삶을 사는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끝을 바라보는 삶, 더 나아가서 끝에 책임져야 될 그 책임을 바라보는 삶, 더 나아가서 그 끝 너머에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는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모든 삶은 심판대 앞에 서서 계수를 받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인생길을 쫙 펼쳐놓고 계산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 주님은 주님의 보혈에서 적셔져서 사는 삶, 기꺼이 주님의 은혜를 붙들고 사는 삶을 칭찬해 주시고 그 가운데 영원한 복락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그때 받을 기쁨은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견뎌야 할 어떠한 고난보다도 크기에 우리는 기꺼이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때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고 오늘 담대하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그 삼일운동 그 관련된 그 공부를 좀 한 적이 있는데요. 삼일운동 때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다 기독교 청년들이었어요. 그 특히 어 사실상 주도했다시피 밑바닥에서부터 일했던 사람들이 기독교 청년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쓴 회고록들이 있어요. 보면은 이거 한다고 해서 만세 부른다고 해서 독립되지 않는다는 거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한다고 내가 지금 잡혀가서 죽어도 독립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어느 순간에는 우리나라를 독립해 줄 거라고 믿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 내가 해야 될 일을 하기로 결심하는 것, 그 사람들의 신앙 고백이 바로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우리가 당장의 결과를 내고 당장의 열매를 맺는 것만 바라보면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때때로 우리는 매번 실패할 때가 더 많고 우리가 하는 일이 어떤 의미가 될까 생각할 수 있을 때가 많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내 모든 삶을 통하여 열매를 맺어주실 하나님을 기대한다면 오늘 하루 담대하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베드로 사도는 이어지는 말씀을 통하여 성도들에게 그렇다면 왜 이렇게 재림이 더디 진행되는지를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팔 절부터 십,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아멘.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늘 재림을 생각하고 재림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왜 이렇게 오지 않는 것인가? 특별히 고난 중에 있었던 초대 그리스도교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어요. 아, 힘들어 죽겠는데 도대체 예수님 언제 오신다는 거야? 이런 질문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한 이들에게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사람의 시간이 다르다. 이 우주가 생겨난 지 백삼십팔억 년이 됐대요. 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다가 가신 시간은 고작 이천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 하나님의 무한한 시간 앞에서 인간의 시간은 정말 찰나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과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시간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뜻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것을 문학적인 표현으로 아름답게 표현하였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하루를 천년처럼 쓰시는 분이시고 천년을 하루처럼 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시간을 감히 가늠할 수도 없기에 그저 우리는 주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한평생을 통하여 일하시는 것들도 있고 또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못했는데 우리가 정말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하는 그 일을 단번에 이루시기도 하시는 분이신 것이죠. 우리는 그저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께서 모든 일 가운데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 것입니다. 재림이 왜 이렇게 더디 오는가? 더 나아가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적용해보면 우리의 인생의 숙제들과 기도 제목들이 왜 이렇게 더디 오는가 하는 질문들에게 사도 베드로 사도는 이와 같이 대답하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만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시간 속에 우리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시간을 오래 끄십니까? 라고 생각할 때에 그, 그 끄시는 이유 가운데 다 그 안을 살펴보면 우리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시기 위하여 이 시간을 이용하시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시간을 통하여 우리를 빚어나가십니다. 조각하는 칼, 조각가는 칼로 작품을 만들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시간으로 그분의 작품을 만드십니다. 주님께서 재림을 더디하시는 것은 모든 사람이 멸망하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을 알고 회개하여 주님께로 돌아오시고자 돌아오시기를 바라는 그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개인에게 적용해보면 우리 인생의 숙제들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은 그 시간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어가시고 하나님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가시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될 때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기다림의 시간을 통하여 세상을 변화시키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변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주님의 날이 도둑같이 올 것이다. 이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시기도 합니다. 그때가 되면 하늘이 울리고 불이 임하고 모든 일이 주님의 앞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든지 주님이 오실 것을, 오실 수 있음을 기억하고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베드로 사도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선포하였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더라. 아멘. 베드로 사도는 이와 같이 재림을 바라보고 사는 삶, 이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마지막에 분명히 선포하였습니다. 그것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정직하고 정의롭게 사는 삶, 기꺼이 주님을 위하여 내 자신을 내어주는 삶입니다. 이렇게 산다면 우리 주님께서 모두 헤아려 주시고 모두 갚아주실 것을 믿는, 믿으며 오늘 하루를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삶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것은 다름 아니라 시간을 주셨다는 것을 뜻합니다. 생명은 다름 아니라 시간입니다. 우리가 어, 저에게 하나님이 생명을 주셨다. 그럼 내가 뭐 팔십 살까지 산다. 그럼 하나님께서 너에게 생명을 주신 것은 팔십 년의 시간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삶이란 다름 아닌 시간을 귀하게 여기는 삶입니다. 내 시간을 귀하게 여기고 또 다른 이의 시간을 귀하게 여겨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을 귀히 여기 위해서, 여기기 위해서는 바로 이 시간에 끝이 있음을 기억할 때 가능합니다. 이 시간이 영원한 시간이 아니구나, 이 시간에 끝이 있구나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그 시간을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것이죠. 각 인생에, 각 개인의 인생에 끝이 있고 우리가 사는 이 역사 또한 끝이 있습니다. 세상은 그 끝을 죽음과 멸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끝을 주님과 다시 만나는 날, 주님을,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로 바라보면서 살아갑니다.
그 끝을 허무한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삶 또한 허무한 것에 투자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생명 또한 허무한 것에 사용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소망하는 사람은 자신의 모든 삶을 주님께 드려진 시간, 자신의 모든 생명을 주님께 드려지는 생명으로 사용합니다. 바울은 이것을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와 같이 선포하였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삶의 시간 가운데 재림을 바라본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다시 말하면 우리의 모든 삶의 시간들을 예배로 드리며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늘 모든 순간 가운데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것, 늘 주님께 예배 드리듯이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의 삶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영광을 누리고 가장 큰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와 같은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것은 다름 아닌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재림 가운데서 우리 주님은 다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삶을 계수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님의 평가 안에 다시 세울 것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재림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내어드리는 충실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에 주님의, 주님이 허락하신 끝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루하루 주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쾌락과 즐거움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내어드리는 귀한 예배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